쪽으로 보면 범죄에 대한 어떤 미화로 잘못 흘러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쉽게 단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구조적인 문제를 생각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 넘어서 동남아 인접 국가의 수, 수사 공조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음, 지금 중국에서의 정부가 굉장히 강력하게 범죄와 조폭 범죄를 단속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중국과 국경을 접한 나라들로 소위 말하는 그 이 중국계의 그 범죄 조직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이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황, 그렇게 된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주둔지가 이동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어 과연 이 그리고 그, 그 과정에서 어, 이 동남아를 포함한 이 지역 전체 선진국, 그러니까 선진국을 타겟으로 범죄를 하게 되거든요. 그럼 한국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쪽에 대한 어떤 그런 범죄 타깃이 되게 쉬운 구도인데 그걸 미리 어 이런 공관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재외 공관 같은 경우도 캄보디아 대사관이 칠월에 그만둔 다음에 여기까지 계속 비어 있잖아요.
공석이죠. 예.
비어 있죠, 대사가.
대사. 예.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문제가 제기된 건 꽤 오래된 얘기인데 그 이 문제의 심각성을 생각한다면 정부는 여기에 우선적으로 대사를 보냈어야 해요.
음.
근데 그러지 않고 있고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던 면이 있죠.
음. 네.
어, 이런 문제들을 좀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굳이, 굳이 생각한다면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첫째는 어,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된다.
음.
피해자 먼저다.
네.
피, 범, 물론 범죄자를 제대로 송환해야 된다. 이것도 필요합니다.
음.
그렇지만 당장 어, 목숨이 달려있고 어리, 위험에 처한 피해자를 구하는 게 우선이다.
음.
거기에 집중하고 그거에 대해서 물샐 틈 없는 그걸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무너진 외사 범죄 수사 체계를 세워야 해요. 어, 민주당의 검수완박 이후에 거, 검찰의 외사 기능이 없어졌거든요. 외사 수사 기능.
네. 예.
아무래도 법적인 거기 때문에 검, 검경의 협력이 대단히 필요한 영역인데 그 기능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과연 지금 이게 구멍난 거 아닌가라는 점검이 반드시 필요해요.
어.
어, 그리고 결국은 어, 이 세 번째로는 이 이슈가 전부 다 정리된 이후에 어, 이런 보이스피싱 문제, 특히 외국으로부터 오는 이 취약점에 대한 그 우리 내부의 어떤 디지털 literacy 문제죠.
음.
이런 어, 교육이라든가 홍보도 충분히 돼야 됩니다. 이런 게 속, 속지